10년의 날갯짓, 100년의 비상. 전북 산업의 미래가 보인다. 전북 산업의 심장. 하는 등 명실상부한 최고의 산업 클러스터로 인정받았으며 전국적인 벤치마킹의 대상이 되고 있다. 또한 2009년 전주 국방벤처센터가 입주함으로써 단지 내 입주업체와 지역 중소벤처기업의 국방산업 진출 및 성장에 큰 역할을 해주고 있다. 이러한 다각적인 노력의 결과 벤처단지는 2002년 개소 당시 70억 원의 매출 규모에서 현재 700% 증가한 460억 원의 매출 규모로 성장하였으며 현재 18개 업체가 입주하여 370여 명이 근무하고 있고 누적 수출이 270억 원에 이르게 되었다. 또한 지난 10년간 총 30개 업체가 벤처단지 내에서 창업 보육되었으며 단지 외부에 10여 개의 공장을 추가로 설립하는 등 고용 창출과 지역경제 활성화에 크게 기여하고 있다. 이렇게 되기까지에는 입주 기업 간의 유기적인 교류와 화합이 큰 몫을 담당하였다. 개소 이후 한마음 체육대회와 송년의 밤을 꾸준히 추진하여 단지 내 임직원들의 결속과 화합을 강화하였으며 입주업체 대표자 회의 등을 통해 산학관이 정기적으로 모여 벤처단지가 나아갈 방향을 점검하고 상호 교류를 통한 상생을 위해 노력해왔기에 가능하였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주식회사 NIB의 대표이사를 맡고 있는 강황진입니다. 저는 2003년도에 이 벤처단지에서 창업을 하여 사업을 시작을 했습니다. 처음 입주할 때 임직원 3명부터 시작해서 현재 80여 명으로 증가를 했고, 연매출 80억 원에 미국, 일본 등 해외 시장에도 활발히 진출하는 수출 유망 기업이 되었습니다. 회사의 지속적인 성장을 통해 2006년도에 경북 구미에 생산공장을 설립하였고, 2010년도에는 벤처단지 인근에 60억 원을 투자하여 신공장을 설립했고 현재 가동 중에 있습니다. 그리고 올해 2월 전주 첨단벤처단지를 성공리에 졸업한 업체가 되었습니다. 이 자리까지 올 수 있도록 도와주신 전주시와 벤처단지 관계자분들께 이 자리를 들어 감사드립니다. 비록 몸은 벤처단지는 졸업했지만 마음만은 벤처단지와 영원히 함께하겠습니다. 앞으로도 더 많은 입주업체가 발돋움할 수 있도록 더 많은 지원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전주 첨단 벤처단지 개소 10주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전주 첨단 벤처단지는 여러분의 땀과 열정이 밑거름이 되어 지난 10년간 총 매출 2,700억 원과 수출 실적 270억 원을 일구어냈으며 전주의 첨단산업 전초기지로서의 역할을 훌륭히 수행해냈습니다. 전주 첨단 벤처단지는 어려운 대외 환경 속에서도 전국 최고의 산학관 협력 모델로 인정을 받고 있습니다. 이 모두가 입주업체 임직원 여러분들의 땀과 노력이 만들어낸 값진 성과입니다. 입주기업 대표자 그리고 전북대 TIC, 전주 국방벤처센터 관계자 여러분께 거듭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전주 첨단 벤처단지는 전주시 첨단 부품 산업의 역사 그 자체입니다. 2002년 조성 당시 열악했던 조건과 상황을 신기술 연구와 기업 유치에 대한 열정으로 훌륭히 극복해냈습니다. 지난해는 기업 유치와 지원으로 460억 원의 매출을 올렸고 360여 명의 시민에게는 일자리를 마련해 주었습니다.
또한 벤처단지 조성을 시작으로 인근 팔복동 일대가 탄소 복합 소재와 기계 부품 등 최첨단 복합산업단지로 새롭게 부상하게 됐으며, 전주기계탄소기술원, 전북테크노파크, 전주나노기술집적센터, 전주친환경부품소재센터 등 혁신기관과 핵심 선도기업이 인근에 집적화되어 전주시 첨단산업 확장에 크게 기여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전주시는 여러분이 보다 편리하게 기업활동에 전념하시고 마음껏 연구개발에 매진하실 수 있도록 최대한 지원을 아끼지 않겠습니다. 모쪼록 즐겁고 뜻깊은 10주년 기념행사가 되시길 기원하며 참석하신 여러분 모두의 행복과 무궁한 발전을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지난 10년의 힘찬 날갯짓, 그리고 앞으로 나아갈 100년의 비상, 그 희망찬 미래를 여기 전주 첨단 벤처단지에서 새롭게 시작하고자 한다. 100년의 비상, 전주 첨단 벤처단지.